B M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. 오늘은 클랜전 하이라이트 십 홀 편에서 이제 십 홀 편을 <laughs> 보여드릴 텐데요. 네, 알에스 만별 했을 때 어떻게 십 홀 분들은 완파를 하셨는지 첫 번째 영상 십이 번, 어? 어, 십삼 번이네요. 십삼 번 파이님께서, 네, 파, 파이님께서 골라볼로 완파를 하셨거든요. 진짜 신기한 게 골라볼로, 진짜 골라볼, 와, 골라볼로 일단 네, 미니언과 법사를 통해서 길정리를 하셨고요. 골렘 한 마리, 라바가 네 마리일까요? 라바 네 마리, 그 다음에 벌룬 열아홉 마리 들어주죠. 그러면 이쪽 대공포와 여기 라바, 어, 이쪽 대공포와 여기 아처퀸을 제거를 할 것 같죠. 근데 지금 이게 인페르노 타워가 네, 단일이어가지고 바바킹은 너무 빨리 죽고, 근데 다행히 지금 아처퀸 속으로 들어가면서 네, 아처퀸, 상대방의 아처퀸은 잡을 수 있었고요. 그러면서 이제 일곱 시에서 라바를 뿌리기 시작하죠. 초반 부분에 네, 벌룬을 지금 총 다섯 마리를 뿌려주셨고요. 그 이후에는 두 마리, 세 마리, 두 마리, 어, 두 마리, 세 마리씩 이런 식으로 뿌려주셨고, 네, 다다랐을 때 신속을 통해서 빠르게 인페르노 방 쪽으로 올 수 있게끔 해줬고요. 또 인페르노 타워를 빨리 얼리고 또한 인페르노 방 쪽에다가 분노로 한 방을 써주면서 상대방의 인페르노 타워가 아주 가볍게 파괴가 되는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보는 건 되게 가볍게 <laughs> 이제 파괴가 되는 모습이지만 실제로 할 때는 그렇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석궁, 네, 석궁 또 지상이어가지고 네, 석궁 가뿐하게 제거가 되고요. 또 상대방 라바, 오, 라바까지 다 터졌어요. 네, 라바가 네 마리였었는데 라바 네 마리까지 함께 다 터주면서 파괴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올볼러, 십 홀에서 올볼러 영상들을 보여드릴 거예요. 영상 세 개 정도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십육 번, 네, 풍뎅이님께서, 풍뎅이님께서 네, 올볼러 공격을 가셨고요. 그 다음에 점핑 하나, 아이스 하나 라는 거. 일단 아래쪽에다가 아처로 하나를 길을 정리를 하시고 아래쪽에다 퀸이를 먼저 시작을 합니다. 음, 오른쪽으로 이동하는군요. 이게 더 가깝구나, 이것보다는.
네, 그러면서 위쪽에다 볼일러를 길 정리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시 쪽에다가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? 클랜성 나오고, 아, 올브로 깔끔하게 잘 뚫어줬고, 네, 독마법 써줘서 미니언 다 정리해주고, 그 다음에 볼러들 세 시 쪽으로 딱 들어가고, 네, 분노 딱 받으면서, 네, 여기서 이제 분노가 이제 점핑이 모서리에 되긴 했는데, 이게 중앙에 어그로를 잘 먹었어요. 중앙에 아처퀸이랑 또 해골 마법이랑 또 뭐죠? 저 바바리안 킹, 그러니까 해골 마법, 아처퀸에 의해서 그 어그로를 잘 먹었습니다. 만약에 그냥, 만약에 그냥 점핑을 저기다 쓰고 분노를 쓸, 쓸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그냥 바깥으로 이렇게 싹 돌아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런데 안쪽에 해골 트랩과 네, 아처퀸의 어그로 때문에 볼러들이 중앙으로 쉽게 진입이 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퀸 스킬 써주면서 이쪽에 대포가 두 개가 있는데 일단 호그 라이더 한 마리 있기 때문에 약간 조금 위험했죠. 퀸 스킬을 너무 일찍 써버리는 경향이 없잖아 있었어요. <laughs> 그 다음 영상은 십칠 번 도풍뎅이님의 영상이고요. 어, 잠깐만 그 방금 그걸 볼까요? 네, 잠깐만 방금 배치를 본다면 봐봐요. 이제 세 시 쪽에서 들어간 이유를 저는 알겠어요. 이제는 알았고, 또한 뒤쪽에 아이스를 한방 써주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면으로 이, 얘가 인페르노 타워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쪽 벽, 이쪽 벽 쪽의 방향으로 들어간다면 볼러들이 열 개의 공격을 다 받게 됐습니다. 다, 다 받게 돼요. 그런데 이쪽에서 이제 공격을 하러 간다면은 이걸 하나를 제거를 하고 뒤쪽으로 하나 제거를 하면 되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제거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이쪽 방향이 될 수 있고 이쪽 방향이 될 수가 있는데, 이쪽 아처퀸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옛날에 제가 발키리 뭐 설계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, 네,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간다면은 네, 아처퀸의 어그로도 있었고요. 진짜 다행이었던 거는 해골 트랩에 네, 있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중앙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 같아요. 그렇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영상 풍뎅이님의 올볼러 영상을 볼 텐데요. 어떻게 길 정리를 하고 들어가셨을까요? 일단은 호그 한 마리를 통해서 클랜성 용이랑 벌룬 두 마리를 빼주셨고요. 그 다음에 바바리안 킹으로 네, 세시 쪽에서 <laughs> 이런 방법은 참 오랜만에 보네요. 여러분 독마법 써주고요. 그 다음에 뭐 바바리안 한 마리 더 넣어가지고 이제 또 어그로를 끌어주긴 하는데, 이게 뭔 효과가 있을지는 전 잘 모르겠네요. 그냥 퀸이, 그냥 퀸이를 바로 넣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. 아무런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이 드는데. 네, 일단은 법사를 통해서 길정리를, 네, 집합소 정도를 정리를 했기 때문에 어, 방향을 봤을 땐 네 시 쪽 방향으로 어, 기다릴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자이언트 한 마리 넣어주고, 길정리 다섯 시 쪽에 좀 더 해주고, 딱 정리가 되면은 네 시 쪽으로 확 들어갈 수 있겠죠. 벽 뚫어주면서 네, 볼러 대시 방향으로 들어가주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맵은 뭐 중앙에 다 몰려있는 맵이고 점핑 하나면은 될 수가 있는 맵이고, 또 와, 아이스, 어, 이건 좀 약간 삑이 난 것 같네요. 약간 삑이 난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저걸 인페르노 타워를 동시에 얼리면서 네, heal up을 동시에 이제 벌룬들이 받게끔 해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, 네, 인페르노 타워 하나가 삑이 나면서 약간 자기가 설계한 방향대로는 되지 않았지만, 네, 워낙 그렇게 어려운 배치가 아니었기 때문에 쉽게 완파가 되는 모습이고요. 네, 그리고 볼러, 퀸 다 살아남아 있고, 네, 와, 깔끔하게 완파가 될 모습이에요. 네, 이런 식으로 완파를 하셨고요. 그 다음 영상이 이십사 번. 이십사 번. 오, 깜짝 선물님께서 올 볼러로 공격을 가셨네요. 이제 항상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때는 이제 볼러보다는 발키리 영상으로 많이 깜짝 선물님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, 이제 볼러 이 업이 돼가지고 깜짝 선물님께서도 볼러 공격을 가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자이언트로 클랜성을 빼주고, 그 다음에 아홉 시 방향에서 네, 퀸을 넣어주고 독마법 먼저 미리 써주면서 네, 용을 제거를 해주고요. 뒤쪽에서 오는 애들은 바로 제거가 되겠죠. 네, 그리고 여섯 시 쪽에서 버릴러 넣어주면서 여기 이거 제거되면은 이쪽 방향으로 왠지 들어갈 것 같아요. 일곱 시, 여덟 시, 한 일곱 시 반 정도? <laughs> 네, 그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들어갈 것 같고, 네, 볼러 넣어주고요. 네, 월부를 통해서 길을 뚫어주네요. 월부를 통해서 길을 오 뚫어주고, 이제 점핑은 최대한 중앙 안쪽에다가 넣어주셨어요. 근데 와, 자이언트 밥이 너무 많이 나왔다.
와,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었던 게 뭐냐면요, 이게 자이언트 bomb이 지금 네 개가 나왔거든요, 여러분들. 네 개가 나왔나 세 개가 나왔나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세 개가 한 번에 나와버렸어요. 어, 그렇다 보면 이제 bowler들이 참 쉽게 죽어버릴 수도 있는데, 약간 좀 이렇게 bowler들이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어, 자이언트 bomb의 위치들이 조금 약간씩 떨어져 있는 그런 위치여가지고, 네, 하나 터지고 힐 받고, 하나 터지고 힐 받고, 하나 터지고 힐 받고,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어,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충분히 완파가 됐고, 어? 잘못 눌렀네. 근데 뭐 벌룬을 <laughs> 들고 가시긴 했는데 이렇게 해서 완파가 됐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마지막 영상으로는 십구 번, 십구 번, 네, 풍파님의 영상입니다. 풍파님의 영상이고요. 네, 상대방은 구월 방타 수준의 임페리온 타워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그다음에 석궁도 하나가 있고요. 그런데 이제 풍파님께서는 네, 와, 이거 발키리 하나를 공격을 가셨는데요. 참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, 아, 진짜 길 정리가 정말 깔끔했다 라는 분, 부분. 진짜 길 정리가 깔끔했던 것 같아요. 진짜 bowler를 넣고 힐러를 넣고 이쪽에 벽을 뚫어주면서 네, 이쪽 길 정리가 되죠. 이쪽 길 정리가 되고, 네, bowler를 여기다 넣어주면서 그 다음에 독마법으로 부셔주고요. 그 다음에 자이언트, wolf, 바바리안 킹 하나 써주고, 여기서 바로 중요했던 게 뭐냐면 바로 이 점핑이라고 하실 수, 하실, 하실, 할 수 있습니다. 이 점핑이 정말 대박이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울프가 약간 부족했습니다. 울프가 약간 부족했는데, 음, 이쪽에서 이제 울프 한 마리와 자이언트, 바바리안 킹, 볼러, 네, 발키리까지 한 번에 넣어주면서 이제 벽을 뚫었어요. 근데 만약에 이 점핑을 조금이라도 늦게 부렸다면 이 대포에게, 어, 이 유닛들이 칸, 타겟팅, 타겟팅이 돼가지고 이 위로 올라가 버렸을 거예요. 그런데 딱 벽이 뚫어지는 그 순간이랑 이 점핑의 그 시점에 딱 맞아가지고 이게 바로 이쪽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 점핑을 받고 바로 이렇게 중앙으로 들어가주면서 네, 어, 임페리온 타워가 바바리안 킹을 아, 타겟팅 하긴 했지만 네, 바, 뭐, 바, 발키리가 정말 빠르게 부셔주면서 파괴를 했고, 또 중앙에 어, 발, 이런 볼러들이 함께 들어가지고 볼러들이 분노를 받았기 때문에 또한 다른 건물들, 잔여 건물들이 쉽게 부서지는 모습이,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위쪽에는 뭐 바바리안, 킹, 그다음에 볼러, 자이언트까지, 그다음에 발키리까지 있으면서 어, 이렇게 무난하게 파괴가 되는 모습이었고요. 그다음에 또 아래쪽에는 퀸힐러 자체가 살아남아 있었기 때문에 해가지고 하나, 둘, 셋 이렇게 파괴가 되면서 완파가 됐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. 어, 저희도 음, 항상 멋있는 플레이, 깔끔한 플레이, 어, 공정한 플레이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 시간에는 어, 정말 오랜만에 오는 컨텐츠인데 구월 하극상 영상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제발.